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아역 배우는 누구인가요? 최근 몇 년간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역 배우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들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 배우 못지않은 감정 표현과 연기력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한국의 아역 배우들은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배우가 이 목록에 포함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보석 같은 배우를 발견할 기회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십 위 서이수. 이천십삼 년에 태어난 서이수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재능과 연기력을 선보이며 주목받고 있는 아역 배우입니다. 그녀는 다수의 드라마와 프로그램에서 연기를 펼치며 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서이수는 감정 표현의 섬세함으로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매번 다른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가 출연한 드라마에서는 별표 별표, 가장 기억에 남는 신스틸러, 별표 별표라는 평가를 받으며 또래 배우들 사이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흥미로운 순간, 그녀의 대표작 중 하나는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입니다. 여기서 그녀는 복잡한 감정을 가진 캐릭터를 맡아 어른 못지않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평균 이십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를 끌었고 서이수의 이름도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제 막 경력을 시작한 그녀는 자신만의 연기 색깔을 만들어가며 새로운 작품에서도 큰 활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과연 다음 작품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다음 순위에서도 또 어떤 배우들이 있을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 구 위 김시우. 이천십일 년에 태어난 김시우는 어린 나이에 이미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차세대 연기 천재로 평가받고 있는 아역 배우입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한 연출이 아니라 진심 어린 몰입감과 현실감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대표작과 주요 활약. 김시우가 가장 큰 주목을 받았던 작품 중 하나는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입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아버지를 잃은 소년의 복잡한 감정을 완벽히 표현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방영 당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았으며 김시우의 이름도 한층 더 알려졌습니다. 또한 김시우는 영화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에서 주연급 캐릭터로 출연하며 성인 배우들과도 손색없는 연기 호흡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영화는 개봉 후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하며 흥행에 성공했고 김시우의 이름은 또 한 번 각인되었습니다. 김시우의 연기는 특히 눈빛과 섬세한 표정 연기로 호평받습니다. 그는 대사 한마디 없이도 캐릭터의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제작진 사이에서 감정 연기의 천재로 불립니다.
현재 김시우는 차기작 준비에 한창이며 다음 작품에서는 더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은 김시우가 성인 배우로 성장했을 때 한국 영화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그의 미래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또 어떤 아역 배우들이 등장할까요? 김시우처럼 스크린을 장악하는 스타들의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팔 위 김예준. 이천십이 년에 태어난 김예준은 특유의 자연스러운 연기와 귀여운 매력으로 드라마와 예능 모두에서 활약 중인 다재다능한 아역 배우입니다. 그는 연기뿐 아니라 무대 위의 밝은 에너지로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예준의 대표작. 김예준은 드라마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에서 밝고 순수한 소년 캐릭터를 맡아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의 해맑은 미소와 감정선의 디테일은 드라마 속 감동적인 장면들을 한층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 작품은 방영 당시 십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프로그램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에서는 그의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이 돋보였습니다. 제작진은 김예준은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아역 배우를 넘어 카메라 앞에서 항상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보기 드문 재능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김예준은 감정 몰입과 발랄함을 자유롭게 오가는 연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밝은 캐릭터뿐만 아니라 슬픈 장면에서도 뛰어난 감정 연기를 선보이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런 능력은 감독들 사이에서 신뢰받는 아역 배우라는 별명을 얻게 했습니다. 현재 김예준은 새 드라마와 함께 화려한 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그는 이번 작품에서 보다 성숙하고 깊이 있는 캐릭터를 연기하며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김예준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배우라며 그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순위에서도 또 다른 아역 배우들의 놀라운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예준의 열정처럼 빛나는 배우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계속 지켜봐 주세요. 칠 위 설우영. 이천십일 년에 태어난 설우영은 이미 여러 작품에서 놀라운 연기력과 존재감을 발휘하며 차세대 스타로 자리 잡은 아역 배우입니다. 그는 출연한 작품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성숙한 연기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작 더킹, 영원의 군주와 부부의 세계. 설우영은 드라마 별표 별표, 더킹, 영원의 군주, 별표 별표에서 어린 시절의 주인공을 연기하며 극초반 몰입감을 완벽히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디테일한 연기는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니 별표 별표라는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별표 별표 부부의 세계 별표 별표에서는 극중 부모의 갈등에 휘말린 아이의 복잡한 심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완성도 높은 연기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방영 당시 평균 이십팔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설우영의 이름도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설우영의 연기는 특히 눈빛과 목소리의 섬세한 조화로 주목받습니다. 그는 대사 하나하나에 감정을 담아 전달하는 능력으로 감독과 스태프들로부터 연기 천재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캐릭터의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려 노력한다. 별표 별표 고 밝히며 연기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드러냈습니다. 이 같은 자세는 그의 연기를 더욱 빛나게 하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설우영은 현재 대형 사극 드라마 출연을 준비 중이며 이번 작품에서는 그의 연기 스펙트럼을 한층 더 넓힐 예정입니다. 제작진은 설우영은 복잡하고 깊이 있는 캐릭터를 표현할 수 있는 아역 배우로 그의 성장은 앞으로도 기대할 만하다 고 평가했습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또 어떤 아역 배우들이 등장할까요? 설우영처럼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배우들의 이야기를 기대하며 계속 함께하세요. 육 위 정시율. 이천십삼 년에 태어난 정시율은 다재다능한 연기력과 넘치는 에너지로 주목받는 아역 배우입니다. 그는 다양한 작품에서 캐릭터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정시율의 대표작과 연기 매력. 정시율은 드라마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에서 어린 주인공 역을 맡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는 작품 속에서 복잡한 감정을 담은 대사와 표정을 완벽히 소화하며 역할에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정시율은 영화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에서 엉뚱하면서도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연기하며 코믹한 순간과 감동적인 장면 모두를 책임졌습니다. 이 영화는 개봉 후 박스오피스 상위권에 오르며 정시율의 연기력에 대한 찬사를 끌어냈습니다. 정시율은 나이에 비해 뛰어난 유연성을 지닌 배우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밝고 명랑한 역할에서부터 깊이 있는 감정 연기를 요구하는 역할까지 자유롭게 소화하며 자신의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각 역할에 따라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즐겁다 며 연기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그의 연기를 더 흥미롭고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현재 정시율은 차기작에서 액션과 감정을 결합한 독특한 캐릭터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정시율은 뛰어난 연기력은 물론 작품의 몰입도를 높이는 특별한 에너지를 가진 배우라며 그의 무한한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또 어떤 아역 배우들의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정시율처럼 다채로운 연기로 빛나는 배우들의 여정을 함께 기대해주세요. 오 위 김준. 이천십사 년에 태어난 김준은 그 나이답게 귀엽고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사랑받고 있는 아역 배우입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작품의 생기를 불어넣으며 시청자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준의 대표작과 활약. 김준은 드라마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에서 주인공의 아들 역할로 출연해 순수한 매력을 발산하며 가족들의 따뜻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방영 당시 십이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를 끌었고, 김준의 사랑스러운 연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김준은 영화 별표 별표, 작품명 삽입 가능, 별표 별표에서 다소 엉뚱한 캐릭터로 출연하며 코믹한 순간을 자연스럽게 표현해 많은 웃음을 주었습니다. 그의 천진난만한 연기는 관객들에게 큰 힐링을 선사하며 작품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김준의 가장 큰 매력은 그 자체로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는 어린아이 특유의 솔직함과 천진난만함을 캐릭터에 그대로 녹여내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진짜 캐릭터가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만듭니다. 그는 촬영 현장에서 배우들과도 금세 친해지는 성격으로 함께 작업하는 배우들에게도 현장의 비타민이라는 애칭을 얻었습니다. 현재 김준은 가족 드라마를 포함해 다양한 작품의 캐스팅 논의 중이며 앞으로도 그의 독보적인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업계에서는 김준은 작품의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힘을 가진 배우로 성장하면서 더욱 큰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순위에서도 또 다른 놀라운 아역 배우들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준처럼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모두를 웃게 만드는 스타들을 만나러 계속 함께하세요. 사 위 서우진. 이천십오 년에 태어난 서우진은 가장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탄탄한 경력을 쌓고 있는 놀라운 아역 배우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아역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으나 곧 뛰어난 연기력으로 감독과 제작진의 눈에 띄어 연기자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대표작 더 킹, 영원의 군주와 하이빠이, 마마. 서우진은 드라마 별표 별표, 하이빠이, 마마, 별표 별표에서 딸 역할을 맡아 놀라운 감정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극중 어머니를 향한 애틋한 감정을 표현하는 장면은 시청자들을 울리며 별표 별표, 이 나이에 이런 연기가 가능하다니 별표 별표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또한 별표 별표, 더 킹, 영원의 군주, 별표 별표에서는 비중 있는 조연으로 출연해 캐릭터의 밝고 엉뚱한 매력을 완벽히 소화하며 극에 생기를 더했습니다.
두 작품 모두 방영 당시 큰 화제를 모았으며 서우진의 이름도 널리 알려졌습니다. 서우진은 나이에 비해 표정과 감정 연기가 매우 성숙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히 귀여운 이미지를 넘어 관객들에게 진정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그는 특히 어려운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으로 동료 배우들과 스태프들에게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감독들은 서우진은 대본의 캐릭터를 누구보다 빨리 이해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내는 특별한 배우라고 극찬합니다. 현재 서우진은 차기작으로 판타지 드라마에 캐스팅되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그의 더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관계자들은 서우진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깊이 있는 배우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다음 순위에서도 또 다른 놀라운 아역 배우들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우진처럼 자연스러운 연기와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스타들의 여정을 기대하며 계속 함께하세요. 삼 위 문우진. 이천구 년에 태어난 문우진은 여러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의 어린 시절을 연기하며 탄탄한 연기력과 깊은 몰입감을 보여주는 아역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연기는 항상 스토리의 핵심을 잡아주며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대표작과 독보적인 연기력. 문우진은 특히 별표 별표, 우리들의 블루스, 별표 별표와 호텔 델루나 같은 작품에서 어린 시절 캐릭터를 맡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히 귀여운 이미지를 넘어 감정의 깊이를 섬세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문우진은 별표 별표, 부부의 세계, 별표 별표에서 복잡한 가족 갈등 속에서 슬픔과 혼란을 겪는 소년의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며 연기력의 정점을 보여줬습니다. 이 작품은 방영 당시 별표 별표 최고 시청률 이십팔 퍼센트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고, 문우진의 뛰어난 연기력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문우진은 특히 감정 전달 능력에서 독보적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의 연기는 대사에만 의존하지 않고 표정과 눈빛으로도 충분히 캐릭터의 심리를 전달합니다. 이로 인해 그는 어린 배우이지만 성인 배우에 뒤지지 않는 감정 연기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문우진은 감독들과 제작진들로부터 별표 별표, 현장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배우 중 한 명, 별표 별표로 평가받으며 연기뿐 아니라 책임감과 태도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문우진은 차기작으로 대작 사극 드라마에 캐스팅되었으며 이번에는 청소년기를 중심으로 한 주요 캐릭터를 맡을 예정입니다. 이번 작품은 그의 더 깊이 있는 연기력을 보여줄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또 어떤 놀라운 배우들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문우진처럼 깊이 있는 연기와 몰입감으로 모두를 감동시키는 배우들의 여정을 기대해주세요. 이 위 정현준. 이천십일 년에 태어난 정현준은 아역 배우로서 세계적인 주목을 받은 특별한 이력을 가진 배우입니다. 그의 이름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계기는 바로 영화 별표 별표, 기생충, 별표 별표에서의 열연 덕분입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구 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포함해 사관왕을 차지하며 정현준 또한 글로벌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정현준의 대표작 기생충. 정현준은 영화 별표 별표, 기생충, 별표 별표에서 박사장, 이성균, 위 막내 아들인 다송 역으로 등장했습니다. 작품에서 그는 천진난만함과 긴장감 있는 연기를 완벽히 소화하며 영화 속 이야기에 몰입감을 더했습니다. 특히 도깨비 신호등 장면에서 보여준 예민한 연기와 독특한 캐릭터 해석은 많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역할로 정현준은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아역 배우로 성장했고, 영화 관계자들은 그를 한국 영화계의 차세대 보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정현준은 디테일한 감정 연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임에도 캐릭터의 심리를 깊이 이해하고 이를 눈빛과 몸짓으로 표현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입니다. 특히 극적인 장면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연기는 그가 가진 연기 재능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정현준은 촬영 현장에서 다른 배우들과 교감하며 많이 배운다 고 밝히며 연기에 대한 꾸준한 열정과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정현준은 차기작으로 국제영화 출연을 논의 중이며 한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활동 영역을 넓힐 것으로 기대됩니다. 관계자들은 정현준은 국제영화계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진 배우라며 그의 성장 가능성에 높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과연 어떤 아역 배우가 이 일 위를 차지할까요? 정현준처럼 세계적인 연기로 주목받는 배우의 이야기를 계속 지켜봐주세요. 일 위 김강훈. 이천구 년에 태어난 김강훈은 이미 수많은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력과 몰입감으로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아역 배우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 배우 못지않은 감정 표현과 캐릭터 해석 능력으로 믿고 보는 아역 배우라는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대표작 동백꽃 필 무렵. 김강훈은 드라마 별표 별표, 동백꽃 필 무렵, 별표 별표에서 동백, 공효진, 위 아들 필구 역을 맡아 성인 배우들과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극중에서 엄마를 지키려는 순수하고도 강한 아들의 모습을 완벽히 표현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작품은 방영 당시 최고 시청률 별표 별표 이십삼 점 팔 퍼센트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김강훈 역시 그의 연기로 백상예술대상 남자 신인상 후보에 오르는 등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강훈은 다양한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감정 연기의 폭과 캐릭터의 심리를 섬세히 그려내는 능력으로 호평받습니다. 그는 대사의 뉘앙스는 물론 표정과 눈빛만으로도 캐릭터의 감정을 전달하는 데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촬영 후 인터뷰에서 필구는 저와 많이 닮은 캐릭터라 자연스럽게 연기할 수 있었다 고 밝히며 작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동백꽃 필 무렵 외에도 김강훈은 호텔 델루나, 라이브, 조선로코, 녹두전 등 다수의 작품에서 탄탄한 연기를 선보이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은 나이와 상관없이 이미 성인 배우 못지않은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김강훈은 차기작으로 대형 영화 프로젝트에 출연을 확정지으며 아역 배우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질 예정입니다. 관계자들은 김강훈은 연기력과 스타성을 겸비한 배우로 한국 영화계의 미래를 이끌 배우 중 한 명이라고 평가합니다. 그의 연기는 앞으로도 더 큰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강훈처럼 세대를 초월한 공감과 몰입을 선사하는 배우의 이야기를 함께 기대해주세요. 이번 탑 십 아역 배우 리스트를 보며 여러분이 좋아하는 배우들이 포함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또 여러분이 주목하고 있는 다른 아역 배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앞으로의 콘텐츠 제작에도 큰 힘이 됩니다. 눈웃음 얼굴, 이 어린 배우들이 만들어갈 더 많은 이야기와 감동을 지켜보며 그들의 성장 여정을 함께 응원합시다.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이끌 차세대 스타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모두가 응원하는 날까지 함께 걸어가요. 별 슬레이트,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큰 응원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꼭 만나요. 감사합니다. 빛나는 하트.